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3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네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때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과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골이 심히 많았느니라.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그 성읍들에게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까지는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 빼앗았으니,
헤르몬 산을 시돈 사람은 시룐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11절 같이 봅니다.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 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너비가 4규빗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과 함께하고 그 주님께서 도우시는 귀한 새벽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 광야 여정에서 막강한 두 나라와 싸워 이겼는데, 우리가 먼저 보았던 신명기 2장 후반부에는 헤스본 왕 시혼을 싸워서 이기게 되었고요. 또 한 나라가 바로 오늘 이 3장에 나오는 바산왕 옥이었습니다. 이것도 모세가 이 과거 역사에 대한 회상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오늘 자 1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자, 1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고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아멘. 자, 이 바산왕 옥도 거인족이었거든요. 아주 강력한 나라였습니다. 근데 이 바산왕 옥이 자, 자신의 모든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지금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지금 나오게 되었죠. 그야말로 엄청난 군대였습니다. 자, 근데 이 바산왕 옥이 이렇게까지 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적대감이 아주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백성을 끌고 나와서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근데 아무리 강력한 군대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을 도저히 당해낼 수가 없게 되었던 거죠. 자, 그래서 한번 2절 말씀 또 보겠습니다. 2절. 자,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자, 이들과 싸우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직전에 지금 헤스본 왕 시혼과 싸워 이긴 상태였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헤스본을 이긴 비결은 딱 한 가지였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헤스본 왕 시혼을 싸워서 이기게 했던 것처럼 바산 왕도 반드시 싸워 이기게 해주겠다라고 지금 여기서 주님이 말씀하고 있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전쟁을 이기는 승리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서 전쟁에 참여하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4절 말씀 볼게요. 4절. 자, 시작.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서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곧 아르곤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아멘. 자, 말씀대로 순종할 때에 빼앗기지 않은 성읍이 하나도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 빼앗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전쟁은 완벽한 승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분명한 승리가 있죠. 바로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완벽한 승리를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자마다 분명한 승리를 얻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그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승리를 붙들며 나갈 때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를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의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요, 헤스본이나 이 바산 같은 주변 국가들과 비교해 봤을 때 전투력이 아주 약한 민족이었죠. 무기도 변변치 않고 군사 훈련도 제대로 되지 않는 아주 약한 민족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싸움의 경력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이었죠. 자, 그런데도 당시에 아주 강력한 이 강대국 두 나라 헤스본과 바산을 물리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승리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자, 이것입니다. 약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때문에 승리를 맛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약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때문에 반드시 이김을 우리가 믿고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렇게 심지어 이런 모든 전쟁의 과정을 통해서 가나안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명성을 듣게 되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러 온다는 이 소문이 온 나라에 퍼지게 되자 이 가나안은 이스라엘이 오기도 전에 그 명성을 듣고 벌벌 두려워 떨게 되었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보잘것없고 약해 빠졌으며 두려워하기를 밥 먹듯이 했던 그런 민족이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가나안 모든 민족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 정도로 강력한 민족이 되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자체는요, 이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과 너무나 똑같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붙들지 아니하시면 너무나 약하고 보잘것없어요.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불평, 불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걱정, 염려, 한숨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요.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전능하신 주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면 우리를 통해서 강한 인생으로 우리를 붙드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가 간구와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전능하심과 일하심을 맛봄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체는 연약하지만, 우리 자체는 너무나 부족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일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의 일하심과 역사하심을 우리가 힘써 의지하며 오늘 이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헤스본 왕과 바산왕 옥까지 점령했던 이 모든 과거의 행적을 돌아봤을 때 그들 자체가 아버지여 전쟁의 경험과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전투력이 아버지가 발달하기 때문에 이 모든 전쟁에서 이긴 것이 아니라 그들 자체는 약하지만 그들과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때문에 강할 수가 있었음을 이 시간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우리 인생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때마다 참으로 부족하며 연약하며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불평과 불만과 한숨과 걱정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하기에 오늘 이 새벽에 나와 주님 앞에 간절히 아버지 간구하오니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가리워 주시옵시고 더욱더 전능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강한 인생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경과 상황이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할 줄로 믿사오니 이 믿음을 가지고 더욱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